그럼 한 1억 한 4,600만 원 정도로 시세 차익을 예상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 조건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우리 동네 프리미엄 부동산과 함께하는 헬로우 부동산 TV입니다. 얼마 전에 수성구 시리즈 한번 했다가 목련아파트 쪽을 분석해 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목련아파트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목련아파트 오늘자 시세를 한번 확인해 보니까 매물이 7억, 7억 5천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게 사업시행 인가가 나고 지금 조합원 분양 신청이 끝났다고 확인이 되는데, 2023년 12월, 2024년 1월, 올 1월부터 약 한 6억 미만에서 진행이 되었다가 지금 매매 금액이 6억을 넘어가고 지금 6억 2천까지 매매가 됐죠. 일단 폭은 좀 있습니다. 실거래가 분석을 보면 올해 실거래가 약 6억 선에서 진행이 되었다고 확인이 될 수 있죠. 아마 사업시행인가 시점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6억 중반대로 아마 감정평가 때 고려가 됐을 수 있고요. 그래서 자료가 별로 없더라고요. 실제로 조합에 가서 확인해 봐야 되는데 감정평가 금액이 지금 다 나와 있어서 매물이 확인이 될 텐데, 매물 설명을 한번 보면 여기도 보면 취득세 일반적인 설명이지 자세한 설명은 별로 없습니다. 권리가격이라든가 감정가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는 곳이 없더라고요. 몇 군데 좀 더 볼까요? 직접 가면 이 설명을 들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금액은 나와 있는데 기존에 재건축이고 84 확정 이런 말만 있죠. 84 확정. 이거는 이제 84 신청했다는 거죠. 조합원이 84 신청했다는 겁니다. 그에 대해서 추가적인 설명은 없습니다. 네. 아무리 봐도 이런 설명이 통상적으로 나와 있어야지 매수자가 확인을 하고 직접 설명을 듣겠죠. 그래서 블로그도 한번 찾아보니까 블로그에도 이런 자료는 있습니다. 보시면 이게 용적률, 재건축 후 규모, 용적률 등등이 나와 있고, 보면 대지 면적하고 이런 것들은 나와 있어요. 나와 있고, 그래서 배치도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감정가나 이런 부분은 없어서 제가 이걸 자료를 사업시행인가 서류 등등을 보면서 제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2023년 12월 자료로 이렇게 정비 지정 도면 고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자료를 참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경남타운 기준하고 같이 이렇게 맞춰서 진행을 해 봤고요. 증가 세대가 여기 29세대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29세대 증감 세대가 나오고, 그래서 사업성이 어떤지 지금 7억 5천 정도 주고 사면 과연 어떻게 얼마에 주고 사는 건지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 툴에 또다시 돌아왔습니다. 저희들이 이렇게 면적이 나와 있는데 먼저 조건부터 한번 확인을 해 봐 드릴게요. 캡처 화면을 좀 써 보겠는데 이게 잘 익숙하진 않아서 그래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인트 약간 좀 두껍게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지 면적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대지 면적이 이렇게 나와 있고 총 연면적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산평가 종전자산이죠. 말씀 주신 지난번에 했던 대로 종전자산을 평당 약 4,500만 원 정도로 잡아봤습니다. 그래서 현재 자산가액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여기에 타입별을 확인해 보니까 임의적으로 여기 조합 세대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일반 세대가 29세대밖에 공급이 안 되더라고요. 이렇게 가정을 했고, 그 다음에 여기 평형에 따라 일반 분양가는 사실은 여기 84밖에 29세대가 없기 때문에 일반 분양가에 영향을 별로 미치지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평당 4천만 원 잡혔고 나머지 조합 분양가는 평당 3,500만 원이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체 세대 일반 분양가, 조합 분양가 등등이 확인이 됐고, 그래서 이제 총 공사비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죠. 총 공사비가 평당 연면적 대비해서 880만 원 정도 잡았습니다. 요건 아까 이제 변화를 한번 줘볼게요. 880만 원. 거기다가 직접공사비 비율은 75% 기준에 그렇게 하니까 간접공사비 비율이 이렇게 금액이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이렇게 하니까 비율 86.6%가 나왔어요. 종전자산하고 했을 때 물론 변동을 줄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 당시 요전에 확인했었던 평당 4,500만 원 종전자산 4,500만 원 확인했을 때 대지지분 대비해서 약 4,500만 원이 감정평가금이 약 7억 정도로 15.7평, 아까 물건에 나오는 평수에 2동인가 3동 거기에 대한 대지지분을 확인해서 이 감정평가 금액을 확인한 상태에서 이게 얼마에 나오는지 비교 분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7억 5천에 샀을 때 어떤 금액 정도가 나오는지 먼저 확인 한번 해보고 갈게요. 7억 5천, 입주권 매매 금액을 7억 5천 주고 샀습니다. 7억 5천 주고 샀으면 감정평가 금액이 평당 4,500만 원 해서 약 7억으로 받았을 때 조합원 분양가가 11억 8,500만 원이 잡혀 있어요. 84 기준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입주 때 예상 시점에 약 15억 정도를 봤을 때 13억 5천 정도로 지금 매수하시게 되는데, 그럼 한 1억 한 4,600만 원 정도로 시세 차익을 예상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 조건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조합 자료라든가 이런 걸 한번 확인해 보시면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 뭘 확인해야 되냐? 먼저 종전자산 총액, 이게 관리처분이나 사업시행인가 때 총액 자료를 분명히 나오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 최종자산, 종전자산 이 금액이 이 기준이 맞는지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조금 달라지면 달라질 수 있겠죠. 하지만 크게 차이는 나지 않을 거예요. 비례율로 보장이 되기 때문에, 특히 최종 금액은. 그 다음에 평당 조합원 분양가가 3,500만 원 평당으로 해서 이렇게 세대수 했을 때 조합원 분양가, 이게 조합 분양가죠. 조합원 분양가 요 선에 있는 게 아마 비교를 해서 확인하시면 더 정확한 데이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그럼 이대로 확정이 나느냐, 그게 문제겠죠. 아마 제가 추정컨대 여기 보시면 여기 공사비 있죠. 공사비, 평당 공사비가 여기 지금 880만 원인데 이거보단 더 낮을 거예요, 분명히. 이걸 한번 변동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 평당 공사비가 얼마, 변동에 대해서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당 공사비가 750만 원 정도 한번 잡아볼게요. 750만 원 되고, 750만 원이 공사비의 변동만 있어도 비례율이 지금 100%가 넘어가게 됩니다. 보이시죠? 여기 보면 105.5로 나왔습니다. 아까 80 몇 퍼센트 나왔을 거예요. 105.5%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감정평가 금액은 동일한 곳에서 하면 이게 공사비가 낮아지면서 105.5%가 되면서, 공사비가 낮아지면서 105.5%의 비례율이 되면서, 입주권 금액이 7억 5천을 매매했을 때 차익이 조금 나게 됩니다. 이게 기대 차익 2억 8천 정도로 1억에서 한 1억 정도 더 많이 기대 차익이 나오게 되죠. 왜냐하면 최종 입주 금액이 12억 선에서 확정이 나기 때문입니다. 예상 시세가 한 15억 정도 봤을 때죠. 요렇게 됐을 때는 약 2억 8천 정도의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다. 7억 5천을 주고 현재 샀을 때 이렇게 아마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그 조건은 뭐냐? 이렇게 직접공사 비율이 75%고 평당 공사 금액이 750만 원일 때입니다. 하지만 평당 공사 금액이 750만 원이 조금 힘들 거예요. 왜냐하면 착공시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도급계약서도 아마 다시 확정을 해야 되겠지만은, 일단 현재로서는 750만 원보다 좀 더 올라가야 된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주변 시세가 올라가줘야 되는 거죠. 주변 기대 시세가 15억에서 조금 더 올라가 준다든가 일반 분양을 더 올리면 수지가 더 높아질 수 있는데, 사실 이 목련 아파트는 일반 분양 수지가 이게 일반 세대가 29세대밖에 없습니다. 29세대밖에 없기 때문에 일반 평당 분양가를 올린다 하더라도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 곳이라서 그거는 별 문제가 안 되고요. 그렇다면 조합원 분양가를 올리면 또 수지가 좀 높아집니다만, 어차피 조합원 분양가가 올라갔을 때 분담금이 어차피 높아지기 때문에 크게 개선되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게 봤을 때 이 정도로 좀 더 자세한 자료가 있으시면 저한테 알려주시면 좀 더 구체적으로 나올 수 있을 텐데, 이렇게 아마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게 될 것 같습니다. 분담금이 그래도 이 정도면 4억선, 4억 3천선 나오네요. 지금 현재 7억 5천 주고 사셨을 때 기존의 분들은 한 4, 5억은 아마 분명히 납부를 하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시세가 얼마나 따라주느냐 이 부분을 확인을 하셔야 되는 것. 그래서 이 부분 감안하셔서 이 금액 7억 5천, 7억 5천에 구매하는 것이 과연 이익이 될 수 있느냐, 앞으로 상황이 어떻게 될 것이냐. 그럼 목련 여러 가지 비슷한 곳이 있겠죠. 옆에 지금 보니까 여기 장원맨션, 장원맨션도 주민총회했다고 플랜카드가 붙어 있던데, 목련, 장원 아마 비슷한 수준에서 가지 않을까 합니다. 가든하이츠도 이쪽 가든하이츠 1단지 이쪽도 지금 진행이 된다고 추진이에 대한 현수막이 붙어 있던데, 아마 어떻게 될 건지 한번 두고는 봐야 됩니다. 지금 현재는 학원가 쪽으로 좀 쏠려 있습니다. 금액 자체는. 왜냐하면 빌리브 범어가 생각보다 여기서 최신식인데 아직 그렇게 크게 치고 나가지는 못하고 있어요. 하지만 신축으로 바뀌었을 때 학원가의 재편을 떠나서 아마 충분히 이 정도의 금액에 영향을 받을 수 있고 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내년에 금액이 좀 많이 오를 것 같은데요. 8, 4, 18억 정도 기준으로 잡혀서 아마 진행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 요거까지 간단하게 알아봤고, 좀 더 구체적인 자료 보내주시면 제가 한 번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또 좀 더 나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